예서. 응, 자, 먹어, 먹어. 옳지, 옳지. 어이구, 잘한다, 어이구, 잘한다. 어이구, 잘한다, 어이구, 잘한다. 자, 응, 엄마 또 잘라줄게. 그러면 조금 더 난이도를 높여볼까? 여보, 이거 좀 조금 잘라줄래? 좀 잘라줘. 이렇게 해서 우리 해서 스스로, 스스로 한번 해서 먹어보라고 한번 해보자. 응, 됐어? 어. 예서야, 그럼 예서가 스스로, 어, 스스로, 자, 오른손, 오른손, 응, 예서 오른손 딱 잡고, 자, 어, 먹어봐. <laughs> 아직은 어려워? <laughs> 알았어, 엄마가 찝어줄게. 어, 아직 찝어먹는 건 어렵구나, 예서가. 어. 자, 응, 자, 응, 먹어봐. 어, 그건 아주 잘한다, 이제. 응? 예서 성공! 예서 승리!